점심시간 회사 앞.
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? 회사에 찾아오지 말라니까. 창피하게.
당신 건강이 안 좋잖아요. 배달 음식만 먹으면 안 되죠. 제일 좋아하는 만두 직접 빚어왔어요.
필요 없어. 안 먹는다니까.
한 입만이라도 먹어요.
안 먹는다고 했잖아. 이런 식으로 챙기지 말라고. 앞으로 회사에 절대 나타나지 마. 정할 일 없으면 일이나 찾아서 생활비라도 벌어와.
여보.
빨리 안 가?
남편은 가버리고 아내는 무릎 꿇고 만두를 하나하나 줍습니다. 바로 그때.
안녕하세요. 혹시 김 부장 부인이시죠?
네, 맞아요. 실례지만 어떻게?
저는 김 부장이 다니는 회사 사장입니다. 이거 받으세요. 제가 드리는 선물입니다.
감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봬요.
삼십 분 후 사장실.
정비서, 김 부장 당장 내 사무실로 오라고 해요.
네, 알겠습니다.
잠시 후.
사장님, 부르셨습니까?
앉으세요, 김 부장. 재무 담당으로서 당신 회계 실력 자신 있죠?
그럼요. 자신 있습니다.
그럼 당신 부인의 가치는 계산해 본 적 있나요?
예, 제 부인이요. 걔가 무슨 가치가 있어요?
한번 계산해 볼까요? 가정부 한 명 고용하면 빨래, 요리, 청소하는데 한 달에 이백만 원 많지 않죠?
안 많죠.
일 년이면 이천사백만 원이에요. 아내와 사십 년 산다면 이 비용만 구억 육천만 원이 되는 거죠. 거기에 당신 아이까지 키워주는 것까지 계산하면 훨씬 더 많을 거예요.
하지만 사장님, 그 사람은 매일 잔소리만 하고 자기 관리도 안 하고 결혼 전하고 완전 딴 사람이 됐어요. 몸매도 옷차림도.
그게 왜 그런 줄 알아요? 몸매, 꿈, 시간 모든 걸 김 부장이랑 아이한테 퍼부었기 때문이죠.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인데 가난할 때도 안 떠나고 아플 때 돌봐주고 힘들 때마다 격려해주고 늙어갈 때도 여전히 당신 곁을 지키는 사람은 아내예요.
그 순간.
여보.
어떻게 온 거야?
사장님께 제대로 인사드리러 왔어요.
김 부장 명심하세요. 여자 울리면 후회하게 되고 행복하게 하면 더 큰 행복을 돌려받을 겁니다. 떠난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옆에 있을 때 잘하세요.
제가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보, 내가 정말 잘못했어. 미안해.
앞으로는 부인에게 잘해주세요. 다음 생에는 다시 만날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으니까요.